안녕하세요. 여행을 말하다의 미스터 윤입니다. 저는 현직 해외여행 인솔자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주로 장거리를 주로 이제 인솔을 하고 있죠. 유럽을 기점으로 해서 중남미, 아프리카 등지를 인솔을 하게 되는데요. 각 계절이나 시즌에 따라 이제 모시고 가는 인솔하는 지역이 좀 달라지죠. 아무래도 여행 인솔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경험들, 여행지에 대한 음식이라든지 풍광이라든지 그런 기회를 훨씬 쉽게 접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을 어떻게 한번 나눠서 정보를 공유해 볼까 하는 의미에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배울 때는 좀 이해를 하겠던데 마치고 막상 이렇게 활용을 하다 보면 금방 또 잊어버리고 기억이 안 나서 하던 그다음부터 진도가 안 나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는 좀 안 되겠다 해서 차근차근 계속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현재는 수요일하고 토요일 정도 기준으로 해서 하나씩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겨울 시즌이라서 여행지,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일종의 비수기에 속하죠. 아직 저도 이 유튜브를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아직 감이 좀 안 잡히고 있는데, 그래서 계속 영상 그동안에 찍었던 거를 좀 정리해서 그냥 올리는 정도의 수준, 약간의 정보를 제공하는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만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의견을 주시면 어떤 형태로 어떻게 보면 좀 재밌게 만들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만은 아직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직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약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에 이런 형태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조언을 주시면 하여튼 거기에 맞춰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여행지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다면 미스터 윤을 찾으시면 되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것은 당연하겠죠. 어느 강좌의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40, 50대 유튜브를 시청하는 사람들은 시청만 하지 구독이나 좋아요를 누를 줄 모른다 그러네요. 제 생각에는 구독이라는 말 자체가 저희 나이 또래에는 돈이 들어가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다양한 정보들, 알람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들을 그때그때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젊은 층들은 워낙 많은 유튜브나 여러 가지 다양한 이렇게 영상들을 접하다 보니까 실력이나 스킬 이런 것들이 정말 대단해요. 제 생각에 도저히 그렇게 따라갈 수는 없지만 나름대로 간간히 출장, 여행을 통해서 이렇게 찍은 사진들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혹시 재미있는 에피소드나 좀 흥미로운 것들, 어떤 특별하게 여기에서는 이거 정도는 좀 먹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하나하나 해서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도움이 앞으로 차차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네요.
저도 지금 유튜브를 이제 시작해서 올릴 때는 처음에는 너무 좀 뜨문뜨문 올렸죠. 유튜브 하나 올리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편집하니 글자 넣는 것도 어렵고 썸네일이 뭔지도 몰랐었고, 근데 지금은 간간히 이런 것들을 좀 익혀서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즌 자체가 이집트 시즌이기 때문에 이집트만 올리고 있는데요. 이집트뿐만 아니고 유럽 전 지역의 유럽들 있죠. 영상들은 찍어 놓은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아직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되고, 그리고 저는 항상 출장을 통해서 전 세계를 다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런 영상을 또 찍을 수도 있고, 또 실시간으로 바로 올릴 수도 있고 그런 장점이 있어서 저 아직 매장 하드나 컴퓨터에 그런 사진들은 영상들은 많이 있어요. 좋은 퀄리티의 영상들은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떨 때는 갔더니만 같은 지역을 여러 번 갈 수 있는 기회가 훨씬 저는 많은데요. 어떨 때는 날씨가 좋아서 그 지역을 정말 날씨가 좋구나 해서 찍을 수 있는 케이스는 있습니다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다음에 또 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좀 신경을 많이 안 쓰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좋은 날씨에 좋은 광경, 풍경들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에 관심이 있으시고 새로운 여행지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여기 구독, 이쪽에 있을지 이쪽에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행을 말하다의 미스터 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